코로나십구 잠잠해지는 듯 하더니 최근 확진자가 급속도로 늘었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전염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공기를 통해서 전염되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코로나십구는 비말 전염입니다. 침이나 콧물로 전염이 된다고 합니다. 주요 증상으로 발열, 마른 기침, 인후통, 호흡 곤란 등이 있습니다. 교회나 병원과 같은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설을 중심으로 전염되었기 때문에 전파 속도가 빨랐습니다. 그럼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코로나십구 감염병 위기경보 심각 단계 상향에 따른 행동수칙입니다. 증상이 있는 분들은 발열이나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면 등교나 출근을 하지 마시고 외출을 자제해 주세요. 집에서 충분히 휴식을 취하시고 삼, 사일 경과를 관찰하여 주세요. 삼십팔 도 이상 고열이 지속되거나 증상이 심해지면 콜센터 일삼삼구 지역번호 누르고 백이십 또는 보건소로 문의하거나 선별진료소를 우선 방문하여 진료를 받으세요. 의료기관 방문 시 자기 차량을 이용하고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진료 의료진에게 해외 여행력 및 호흡기 증상자와 접촉 여부를 알려주세요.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많은 사람이 모이는 장소에 가지 마세요. 불가피하게 의료기관 방문이나 외출 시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국내 코로나십구 유행지역 주민분들은 외출 및 타 지역 방문을 자제하여 주세요. 격리자는 의료인, 방역당국의 지시를 철저히 따라주세요. 일반 국민분들은 흐르는 물에 비누로 손을 꼼꼼하게 씻으세요. 기침이나 재채기 할 때 옷소매로 입과 코를 가리세요. 씻지 않은 손으로 눈, 코, 입을 만지지 마세요. 의료기관 방문 시 마스크를 착용하세요. 사람 많은 곳에 방문을 자제하여 주세요. 발열, 호흡기 증상, 기침이나 목 아픔 등이 있는 사람과 접촉을 피하세요. 그리고 한가지 더! 최근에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많이 발생하는 대구 경북 지역에 다녀온 사람이나 신천지 집회에 참석한 사람과 접촉을 피하세요. 코로나십구 모두가 침착하게 대응하면 막을 수 있습니다.